자, 이 문제 이렇게 되지. 요 반지름을 large R, 그리고 요 반지름을 small r, 요렇게. 자, 이때 공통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는 파이 반지름의 제곱 마이너스 파이 small r의 제곱, 요거 구하라는 얘기니까 결국은 반지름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어. 자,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 첫 번째 외접원의 반지름은 먼저 요 길이부터 구하자고. 요 각이 몇 도인지는 모르지만 코사인 요거 세타라고 놨을 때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그럼 우리 누구의 길이? BC의 길이를 x라고 두면 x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2, 2, 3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16이 됐어. 아, 그래서 x의 길이가 4라는 걸 알아냈어. 이젠 끝났어. 자, 코사인 세타가 4분의 1이니까 우리 4분의 1짜리 삼각형을 잽싸게 그린 다음에 그럼 여긴 루트 15가 되겠지. 그러니까 사인 세타는 4분의 루트 15야. 자, 그러면 우리 누굴 구할 수 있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 삼각형의 넓이 S는 2분의 1, 2 곱하기 3 곱하기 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4분의 루트 15야. 그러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3 루트 15가 됐어. 자, 이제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2분의 1 내접원의 반지름 그리고 각 변 다 더한다. 요 공식이 하나 있고 또 하나 공식이 있어. 삼각형의 넓이는 4R분의, 이거 안 써도 되지만 이 공식 하나 그냥 연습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요걸 통해서 우린 누굴 구할 수 있어? 외접원의 반지름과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어. 여기 4분의 3 루트 15.
그리고 세 변이 2, 3, 4야. 2, 3, 4. 다 더하면 9지. 여기 9. 약분하면 이렇게 약분되겠지. 이렇게. 여기 3. 그리고 이렇게 약분하고 넘어가니까 내접원의 반지름은 6분의 루트 15가 될 거고, 자, 다시 여기 4분의 3 루트 15, 그리고 ABC의 2 곱하기 3 곱하기 4. 우리 원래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해야 되지만 그냥 이렇게 한번 공식 한번 보여주려고. 자, 그럼 여기 4하고 4약분, 3하고 3약분, 그리고 R이 1위로 넘어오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은 루트 15분의 8이야. 끝났네. 파이 요거 제곱 15분의 64 마이너스 파이 요거 제곱 36분의 15. 이건 약분이 되네. 3으로 약분하면 12분의 5. 요렇게. 자, 이제 통분하면 왜 이렇게 계산이 지저분할까? 아무튼 파이를 뽑고 몇으로 통분해야 돼? 60으로 통분해야 되겠네. 자, 그럼 여기다 4 곱하니까 256. 여기는 5 곱하니까 25. 그래서 답은 60분의 256에서 25를 빼니까 231 파이. 요거 두 개 뭐 하라 그랬어? 더하라 그랬지. 그러니까 답은 291 이렇게 될 거야. 아니구나. 약분이 되네. 약분. 뭐로 약분? 3으로 약분하면 여기는 20. 그리고 3으로 약분하면 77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20분의 77이니까 답은 97 이렇게 될 거야. 선생님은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걸 이용해서 구했는데 S는 4R분의 ABC 이걸 이용해서 구했지만 실은 사인 세타 4 아니까 사인 세타분의 4는 2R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외접원의 반지름은 루트 15분의 8 이래야지, 그지? 이게 더 빠르지. 됐지?